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우리 높은 소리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난 주님만, 주님만 따라가리. 난 주님만 따라가리. 할렐루야. 우리가
누가복음 19장 41절에서 48절 말씀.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오늘도 주만나 큐티와 함께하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경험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언제 울어보셨나요? 어떤 이유로 눈물을 흘리셨나요? 세상의 모든 눈물에는 의미와 가치가 있겠지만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흘리는 눈물은 참 소중하다고 여겨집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울고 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사랑하는 그 예수님께서 지금 눈물을 흘리고 계신 것입니다. 왜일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울고 계시는 것이며 성경은 왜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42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까이 오셔서 그 성읍의 백성들을 보시니 너무나도 속상한 마음이 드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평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평화로 번역된 헬라어 에이레네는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어 단어 샬롬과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샬롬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탄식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샬롬의 길을 알았더라면 어떻게 해야 평안을 얻을 수 있는지 알았어야 하는데 그걸 알지 못해서 고통받고 있구나.
44절 말씀은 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평화의 보살핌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원자요, 우리의 주인으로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화를 주시는 분, 보살핌을 주시는 분인 예수님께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고 따르지 않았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평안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평안을 받아 누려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고 우리들은 이를 알지 못하여 여전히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물은 우리를 향한 애통의 눈물이었습니다. 긍휼의 눈물이었습니다. 마태복음 9장 36절은 예수님의 이런 마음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목자가 분명히 존재하는데 마치 목자가 없는 양들처럼 고생하며 기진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의 뜨거운 눈물은 우리를 향한 깊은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애통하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시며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은 더욱 가관이었습니다. 온갖 장사치들이 자신들의 입속을 차리기 위해 재물을 팔고 있었고 돈을 바꾸어 폭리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들도 그런 수고와 물질의 지불을 감당해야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그릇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잃어버린 평화는 단순히 이 마음의 평안, 편안함과 안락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고 긴밀한 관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진정한 평안, 참된 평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거절하여 그 평안으로 가는 길을 잃어버렸고 세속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얻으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장사꾼들을 내쫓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46절 말씀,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기도하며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구해야 평안을 얻을 수 있는데 강도처럼 인간적인 힘과 노력과 잘못된 방법으로 그것을 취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릇된 생각과 오해를 바로 잡아주시기 위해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른 말씀을 전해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47절 말씀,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서기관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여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주의 백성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눈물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 유일하고 완전한 방법을 통해 진정한 평안을 얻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적인 방법에 시선을 빼앗겨 평안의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주님의 눈물을 바라보며 주님의 마음을 깨달았으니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믿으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애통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